어떤 모습 보여줄지 갑니다. 바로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오, yes. 오케이, 시작됐고요. 현재 라지현 선수가 지금 일곱 시고요. 그리고 여정 선수가 한 시고요. 노란 색깔 그리고 하늘 색깔. 진짜로? 잠시만요. 어, 순쿤 왔나? 잠시만요. 이거 뭐 좀 한다고. 삼 세트 뭐였지 아까? 네오실필드 여정호 대 고현철. 오케이. 아, 일단 가보겠습니다. 현재 한시 쪽에 위코 백사이드 쓰고 있는 여정호 선수가 일 킬이 아니라 이 킬, 무려 이 킬이나 해줬고요 지금. 그리고 지금 일곱 시 중에 리코 라지 라지 라지현 선수가 출전합니다. 재밌는 짤만 한 번씩 볼 뿐. 그럼 보는 거네요 지금. 어, 그럼 보는 거 아니, 하는 거 아니야? 그렇죠. 지금 여정호 선수가 barrack을 약간 전진해서 지으면서 땡렉이라고 하면은 땡렉을 바로 죽이려고 하는 거고요 지금. 그러면 하는 거 아니야? 어, 아, 그래? 하는 거 아니야? 아, 그렇, 그렇지. 술은 마셨지만 음주운전은 하지 않았다. <laughs> 초로 형님이 사진은 봤지만 아이디는 없다.
글은 봤는데 아이디는 없다. 약간, 아, 오케이. 일단 이러면서 지금 라지현 선수가 십이, 십오 투가 아니라 십칠 투 했거든요. 지금 십칠 투 해주는 모습에 라지현 선수가 좀 더 공격적으로 하는데 지금 zealot을 뽑았거든요. 라지현 선수가. 어, 이거 글, 아, 글이란다. 아씨. 글이 아니라 dragoon이 아니라 zealot부터 찍고 지금 십오 투 two gate를 지어줬거든요. 어, 이게 좋은 모습이 될지. 이게 또 멀거든요. 매치 포인트에서. 이거 뭐 걸어서 뭐 부산에서 거의 서울까지거든요. 근데 여기 barracks 여기 까꿍 있거든요. 이거 야, 여정호 또 준비했는데요. 빌드를 또 준비했어요 지금. 야, 여정호 선수가 빌드 준비했어요 지금. 어, 미쳤어요 지금. 와. 야, 아, starport네요. 아우씨, 팩토리인 줄 알았는데 starport입니다. 어, 일단은 투 마리인데 원질 딱딱이. 어? 어? 야, 그래도 야, 그래도 아, 근데 지금 야, probe까지 가세. 야, 이거 큰일 났습니다. 아, 아, 야, 이거 probe까지 가세하면서 지금 원팩 원? 아, two gate를 봤는데 여정호 선수가 일단은 지금 two gate거든요. 아, 게이트 하나 취소하고 마당을 갔네요 지금. 어? 일단 마린 한 기랑 이제 vulture 한 기가, 그렇죠, 빨리 걷어내줘야 됩니다 지금. 야, 이거 큰일 났고 일단은 지금 starport가 지금 그렇죠 완성은 됐는데 지금 중요한 게 뭐냐면 이 two dragoon이거든요. 이 two dragoon 압박, 지금 압박 오면은 이거 탱크를 찍어야 되는데 지금 vulture만 나오고 있고 이제 mine up을 할 거거든요. 지금 벙커도 안 짓고 있어요 지금 여정호 선수가. 어, 지금 여정호 선수가 말렸어요. 지금 인구수도 막혔거든요 지금. 야, 이거 two dragoon이 게임 끝나겠는데요 지금. 아, 이제 마인 됐어요. 그래도 마인 됐죠. 마인 됐는데 지금 starport가 밖에 있어갖고 지금 못 들어오고. 어? 야, 라지언 라지언 지연 지연 라지언 컨트롤 좋아요 지금 라지언. 지연 지연 라지언 컨트롤 좋았고, 어, two drop 또 빼주는 센스 좋습니다 지금 라지언. 어, 여정 선수는 빨리 이제 마당을 지어줘야 돼요. 지금 돈이 지금 육백 원이에요 지금. 이러면서 지금 vulture가 여섯 시 쪽, 그렇죠. 지금 수송기 나왔어요 지금. Dropship 갑니다. 이제 갑니다.
지금 갑니다. 이제 가거든요. 어, 근데 라지현 선수가 지금 몰라요, 지금. 어? 어, 근데, 어, 뭐죠? 여정호? 어, 야, 근데 라지현 선수, 그렇죠. 반응 빨랐고, 지금 사 게이트에다가 지금, 어, 여정호! 쉣! 오, 쉣! 어? 마인 대박 터질 뻔했고요, 지금. 오, 쉣! 마인! 한 번 더 터지고요, 지금. 일단은 빼주고 있고, 지금 dragoon 한 기랑 탱크 한 개 일 대일 오지게 싸웠고요, 지금. 이러면서 지금 팩토리 하나 더 지어주는 모습이고요, 지금. 탱크 두 기. 이러면서 빨리, 어? 탱크 하나 개피거든요. 고쳐야죠. 어, 안 고치고 그냥 바로 가는 모습이고, 라지현 선수 지금 probe 그래도, 어, probe가 너무 마당에 많이 붙어있어요, 지금. 라지현, 지연, 지연, 라지현 뭐 있고, 라지, 라지, 라지현 이러면서, 어? 뭐야, 이 dragoon은 왜 여기, 이 새끼 뭐한 새끼야 이거. 이 새끼 뭔데 여기 씨, 이 타워 위에 숨어가지고 씨, 위에 타워 숨어가지고 이 새끼가 대기 탔네요. 아 새끼. 에이, 이건 안 되지요. 지금 여정호 여정호 선수가 탱크 사기를 너무 믿고 있어요 지금. 아, 이거 선 넘었죠. 이거는 될 거예요. 이건 됩니다, 제가 알기로는. 그렇죠. 에이 씨발, 이거는 안 되지. 아무리 이영호라도 저건 욕했을 거예요. 아시죠 여러분들? 저거 되었다? 솔직히 욕했죠. 어, 이러면서 마인! 어, 그렇죠. 어, 라지현 선수가 지금 침착하게 잘해주고 있고, 야, 여정호 선수가 지금 불리한 상황인데도 지금 잘 도망다니고 있어요 지금. 어, 지금 그렇죠. 이제 마당도 완성됐고 팩토리는 현재 네 개, 그리고 armory 올라갔습니다 지금. 라지현 선수가, 라지현 선수는 지금 사 게이트에서 observatory 올라갔고요 지금. 야야야야, 그러지 마라, 그러지 마라. 야야야, 괴롭히지 마라. 진경 운다 임마. 진경 그 다시, 다시 보기도 안 했다더라. 내가 봤을 때 진경 운다 임마. 하지 마라. 이러면서 또다시 따랍시 수송기, 수송기, 수송기 또 움직여요 지금. 또 움직입니다 지금.
어, 안 움직이네요. 일단은 vulture, vulture 지금 모으고 있고요. 지금 vulture 모으고 있고, vulture 이제 사 vulture 태우려고 하면서 오팩토리, 테란은 오팩토리고 프로토스는 아둔 지어주고 있고, 지금 육 게이트까지 늘어난 상황. 셔틀도 떴고요. 지금 셔틀도 떴고 한시 쪽, 열한 시 쪽 못 먹고 있고, 또랍시 또 탑니다. 또 또랍시 타고 또 또랍시 탔어요. 지금 여정호 선수가 스캔 뿅뿅뿅뿅뿅 해주고 있고, 근데 여기 pylon 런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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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ylon 있고요. 지금 pylon 있어요. 지금 야, 때려주면서 바로 도망가는, 야, 더럽게 합니다. 지금 여정호 선수가 지금. 야, 이러면서 지금 어 탱크 시즈 풀었거든요. 지금 지금 옵저버 다 확인하고 있거든요. 지금 육 탱크 이 dragoon이 여기 있어요. 지금 전진 배치돼 있거든요. 셔틀이랑 같이. 야, 이거 여정호 한번 잘못하면 큰일 납니다. 지금. 어? 벌써 탱크 siege mode 꼼꼼하게 잘해줘야 돼. 이것도 siege mode 안 하는 새끼가 있거든요. 이거 테란들 중에서 그 누군지 아십니까? 그 위코 에이케이라고 박찬호 선수가 siege mode를 더럽게 할 줄 몰라요. 자기 마당에서. 야, 이러면서 mine으로 이 킬 해주고 있고, 어? 셔틀 여화둥둥 어화둥둥 셔틀, 네, 빠졌고요. 야, 이러면서 vulture로 계속해서 활발하게 움직여주고 있고, 이거 vulture 빠졌거든요. 야, 이거 vulture 빠졌기 때문에 그렇죠, 들어갑니다. 야, 이거 들어가면서 탱크만 줄여줘도 이득이거든요, 프로토스는. 야, 이거 탱크 다 줄였어요 지금. 야, 이거 라지현 선수가 탱크 잘 줄였는데, 야, 그래도 mine 역대박, 어, 아니죠. 야, 이제 일단은 탱크 상당히 잘 줄여줬고, 지금 오팩토리 타이밍을 하려다가 지금 그래도 dragoon은 다 잃었거든요. 이러면서 한번 나갑니다. dragoon 다 잃었기 때문에 한번 나갑니다. dragoon 다 잃었기 때문에 한번 나갑니다. mine 이러, 이러면은 지금 말이 달라지죠. 지금 탱크 세 개나 있거든요 지금. 이러면은 말이 달라지면서 이거 열한 시도 어? 열한 시 큰일 났어요 지금. 이러면서 열한 시는 vulture 다수가 때려주고 있고, 여기 마당 뒤에 뒷구녕 여기다가 siege mode 하면 되거든요.
안합니다님 추천 감사합니다.
Siege mode 여기 mine 받고, 어이구 재한님 반갑습니다. 추천 감사합니다. 야, 이거 큰일 났어요 지금. 야, 이거 큰일 났는데요 지금. Siege mode 됐죠 지금? 어? 야, 이거 라지현 선수가, 야, 이러면서 dropship으로 시야보까지 해주는 모습에 지금 여정호 선수고 probe 다 잃었어요 지금. 마당에 지금 probe 다 잃었고 본진도 probe 거의 없어요 지금. 열한 시는 probe, 아, nexus가 깨졌어요. 얘.
야, 셔틀 지금 어디 있죠? 셔틀이 아까 있었거든요. 셔틀이 셔틀이 지금 안 보여요 지금. 아, 셔틀 여기 있죠. 셔틀이 열한 시에 갔다가 온 것 같아요 지금. 야, 여정호 선수가 이거 실어 나르게 하면서, 야, 일단은 셔틀로 수비해주는 모습인데, 마인! 어. 마인! 마인! 좋아요. 한지만 뒤에 탱크 더 오고요 지금. 야, 이건 마인! 어. 아, 이거 마인 잘해주고 있고, 아, 이거 큰일 났는데요 지금. 아, 이거 탱크 또 시즈 모드 풀면서 또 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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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고 있는 모습이고, 전진 안합니다 아직까지. 야, 이러면서 열두 시까지 먹고 있고, 아, 라지현 선수가 차제 나오면서.